우리 뇌는 서사를 즐기고 서사로부터 배울 뿐 아니라 서사를 만들어내고 싶어하는 마음을 타고났다. 그래서인가 우리는 하늘에 떠있는 구름을 볼 때도 누군가의 얼굴이나 동물의 형상을 떠올리면서 이야깃거리를 찾고 무지개 같은 자연현상에도 이야기를 갖다 붙여 의미 부여를 하곤 한다. 안녕하세요. 감성편지 김다원입니다. 여러분은 말하기를 좋아하는 편인가요? 아니면 듣기를 좋아하나요? 사람은 말을 만들어내길 좋아한답니다. 오늘은 천안문학에 있는 윤성희 평론가의 글을 봅니다. 타인의 마음을 얻으려면 스토리텔링이 있어야 한다는 스토리텔링하는 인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주시면 제가 더 큰 용기를 얻습니다. 호모 픽투스, 스토리텔링 원본성, 스토리텔링하는 인간. 호모 픽투스, 이야기하는 인간은 E.M. 포스터가 소설의 양상에서 썼던 인간에 대한 정의다. 이야기를 지어내고 그것을 소비하기를 좋아하는 인간의 본능을 짚어낸 새로운 학명인 셈이다. 인간의 본능이 저렇지 않고서야 밤하늘의 별자리에 관한 무수한 신화들, 그야말로 말 같지도 않은 수많은 전설들이 여태껏 사라지지 않는 이유를 설명할 길이 없다. 오늘날 유튜버들과 소셜미디어 운영자들이 유통하는 디지털 콘텐츠들을 보라. 개인들이 잡다한 일상사를 끝없이 방출하는 SNS를 보라. 이야기 본능을 억누르지 못하는 호모 픽투스의 보다 확실한 존재 증명이 또 어디 있겠는가. 과학적 인문학을 천착하는 미국의 조너선 가시엘은 한 걸음 더 나아가 인간을 스토리텔링 애니멀로 정의한다. 그의 저서 스토리텔링 애니멀과 그 후속작인 이야기를 횡단하는 호모 픽투스의 모험에서는 인간의 뇌가 처음부터 이야기를 만들고 싶어하고 그것을 소비하는 데서 쾌락을 느끼도록 설계되어 있다고 본다.
이야기를 만들고 소비하려는 인간의 충동은 문학, 꿈, 공상보다 훨씬 깊은 곳에 잠재한다. 우리는 뼛속까지 이야기에 푹 젖어있는 스토리텔링 애니멀 이야기족이라는 것이다. 게임 디자이너자 작가인 제임스 윌리스도 똑같은 이야기를 한다. 인간은 이야기를 좋아한다. 우리 뇌는 서사를 즐기고 서사로부터 배울 뿐 아니라 서사를 만들어내고 싶어하는 마음을 타고났다. 그래서인가 우리는 하늘에 떠있는 구름을 볼 때도 누군가의 얼굴이나 동물의 형상을 떠올리면서 이야깃거리를 찾고 무지개 같은 자연현상에도 이야기를 갖다 붙여 의미 부여를 하곤 한다. 조너선 가시엘 말 맞다나 우리는 이야기 중독자인지도 모르겠다. 몸이 잠들었을 때조차 마음은 밤새도록 깨어 스스로에게 이야기를 들려준다. 꿈속 이야기는 잠에서 깨고 나면 아침 이슬보다 빨리 사라지고 말지만 인간은 어쨌든 꿈속 이야기 공장 공장장이다. 꿈속에서 만들어지는 이야기까지 포함하면 우리는 24시간 내내 이야기 속에서 살고 있는 셈이다. 물고기가 물을 떠나 살 수 없는 것처럼 인간은 잠시도 이야기를 떠나서 살 수 없도록 만들어졌다. 그렇다면 인간은 이야기를 만들어 어디에 쓰자는 것인가? 조너선 가셀이 이야기를 횡단하는 호모 픽투스의 모험에서 주장하는 바 이야기의 목적은 소통에 있다. 그는 스토리텔링의 목적을 규명하는 3단 논법을 제시한다. 소통의 주된 쓰임새는 구슬림이다. 스토리텔링은 소통의 한 형태다. 따라서 스토리텔링의 주된 쓰임새도 구슬림이다. 구슬림? 약간의 부정적인 뉘앙스를 품고 있는 어휘다. 이 책의 번역자는 원서의 스웨이를 구슬림으로밖에 바꿀 수가 없었나 보다. 스웨이가 영향을 주다, 움직이다 라는 뜻이고 오면 그럴듯한 말로 부추겨 마음을 움직이다는 뜻의 구슬리다도 본의에서 그렇게 멀어 보이지는 않는다. 그러나 어쨌든 스토리텔링의 주된 목표는 그것이 구슬림이든 스웨이든 결국 타인의 마음을 뚫고 들어가 움직이는 데 있다. 자기 자신에 관한 서사를 만들고 자신이 파는 상품의 이야기를 입히는 것, 심지어 자기가 살고 있는 장소나 도시를 스토리텔링하는 것 모두가 타인과 소통하고 그에게 영향을 미쳐 마음을 얻는 데 목표를 둔다.
그중 소설이나 영화 같은 예술 장르에서의 스토리텔링은 우아하고 세련된 고급 기술이 적용되지만 꼭 그런 고급 테크닉이 아니더라도 우리 주변은 온갖 이야기들로 차고 넘친다. 우리가 이야기에 반응하고 그것에 빠져들지 않는다면 이야기가 이렇게 우리의 24시간을 지배할 리가 없다. 내 생각에 이야기 중독자라는 조너선 가셀의 진단이 큰 과장이 아닌 것 같다. 이야기가 타인의 마음에 영향을 미치는 강력한 수단이란 점을 생각하면 모든 소통과 설득에서 이야기 요소가 강조되는 것은 당연한 이치다. 창세기부터 시작되는 성경에 이야기가 없다면 소통도 아무런 영적 변화도 이끌어내지 못할 것이다. 하느님을 믿으라 거나 계명을 지키라 는 메시지는 그것만으로는 공허하다. 왜 믿어야 하는지, 믿으면 어떻게 되는지, 이 왜와 어떻게를 뒷받침하는 서사가 항상 따라다니는 이유다. 이는 동서고금 모든 종교의 경전에서도 마찬가지로 메시지에 이야기라는 설탕을 입혀 당의정을 만든다. 설탕이 위를 거치지 않고 곧바로 피 속에 스며들듯이 이야기 입힌 메시지 역시 이성을 건너뛴 채 이내 감정 속으로 빨려 들어간다. 몸이 단 것에 중독되듯이 감정은 이야기의 노예가 된다. 대중가수 임영웅이 쏟아지는 미담 서사는 팬덤의 결집력을 강화하고 가수의 상품성을 value up한다. 임영웅이 출연하는 15초짜리 광고는 배경에 깔려있는 미담 스토리에 힘입어 구매력을 한껏 끌어올린다. 사실 광고 자체도 여백이 있을지언정 한편의 정교한 서사로 구성되어 있다. 광고는 아직 가지지 못한 것을 욕망하게 하고 좌절된 욕망을 다시 일으켜 세우는 스토리텔링의 핵심이다. 사회과학자들이 텔레비전 광고를 허구적 스크린 미디어라고 정의하는 것은 욕망을 자극하는 이런 서사 전략 때문이다. 프로스포츠도 그 자체로 한편의 드라마지만 중계석에 앉은 사람들은 드라마의 틈에 다시 흥미진진한 뒷담화를 더 끼워 넣는다. 몰입도를 높이기 위한 전략이다. 스포츠 중계 시청률은 이와 같은 이야기 만들어 놓기 결과로 작동된다.
세상의 모든 성공에는 스토리가 존재한다. 애플이라는 기업의 스티브 잡스의 스토리가 빠지지 않고 나이키의 승리의 여신 니케라는 브랜드 스토리가 존재한다는 것은 널리 알려진 사실이다. 정치 스토리텔링으로 유명한 이명박의 국밥집 서사도 빼놓을 수 없다. 약자 코스프레라는 비판이 있기도 했지만 이명박 대통령 후보는 감성 가득한 국밥집 먹방 광고로 대통령 당선증을 쉽게 거머쥘 수 있었다는 게 정설이다. 텔레비전 공개 오디션 프로그램 참가자들은 다 저마다의 사연을 가지고 온다. 참가자들은 스스로 스토리텔러, 스토리 크리에이터가 되어 대중의 공감과 감정이입을 소구한다. 단순히 노래하는 아무개가 아니라 이러저러한 역경 속에서도 가수의 꿈을 지켜왔고 그 파란만장을 가로질러 여기까지 온 도전자 아무개에게 대중은 자신을 투사하고 열광한다. 그런 점에서 스토리텔링은 정체성 확보의 한 방식이자 의미 부여 행위이며 궁극적으로는 생존의 기술이기도 하다. 존재하려면 사람이든 장소든 사물이든 모든 존재하는 것들을 의미 있게 만들어야 한다. 타인의 마음을 얻으려면, 아니 살아남으려면 의미화 작업인 스토리텔링이 있어야 하는 것이다. 여러분은 어떤 스토리텔링을 갖고 계신가요? 여러분의 스토리로 어떤 멋진 작품을 만들고 싶진 않으신가요? 고맙습니다. 토요일에 뵙겠습니다.